춥고 우물했던 뉴욕의 어느 낮밤, 가난하고 젊은 예술가 프레스터는 그날도 풀리지 않는 작품 활동으로 인해 고뇌에 빠져 있었는데, 에이전트와의 약속을 깜빡했던 그는 급하게 약속 장소로 향합니다. 좋은 소식을 기대했던 그는 한껏 들뜬 마음으로 에이전트를 맞이하는데, 결국 에이전트와 결별하게 된 그는 밤 늦게까지 술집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어느덧 마감 시간이 되어 그는 바텐더와 함께 가게를 나서고 술에 취한 그는 가게 앞에서 노상 방뇨를 하는데 그때 무언가를 발견한 바텐더는 총을 손에 쥐고 그 앞으로 다가갑니다. Oh my god! 그때 괴물이 나타나고 프레스터는 살기 위해 도움을 요청하지만 아무도 그 소리를 듣지 못하죠. Oh no, p l p l a s e o n You're i n e in e x c a g e for promise. You got it. If I l e you go, you must swear y o u never see you s e you a r s e never tell anyone o l A promise, f o <웃음> <웃음> 괴물은 그에게 표식을 양긴채 사라져버리고, 그는 서둘러 그곳을 빠져나가, 골목에 몸을 숨기는 데, 그의 앞에 한 여자가 지나갑니다. <웃음> <웃음> 프레스터는 괴물로부터 그녀를 구하기 위해, 그녀에게 자신의 집으로 도망갈 것을 권합니다. Look, my name is Preston. I live just Come on. 어딘가 조급해 보이는 그의 모습에 그녀는 프레스턴을 뒤따라가고. <laughs> 프레스턴은 괴물에 관한 사실을 숨긴 채 그녀와 함께 집으로 들어가죠. So 그는 곧바로 수화기를 들어 경찰에 전화를 하는데. 그는 문득 가슴에 새겨진 상처를 기억하고 전화를 끊습니다. 캐롤라. 캐롤라. Can I have to drink? 캐롤라가 집을 구경하는 동안 프레스터는 괴물에게 당한 상처를 살펴보는데. 프레스턴의 상처를 본 그녀는 자신의 손으로 직접 그에게 약을 발라주고. 그렇게 그들은 사랑에 빠져 하룻밤을 같이 보내게 되죠. 그리고 다음 날, 어쩐 일인지 그는 계속해서 괴물의 모습을 그려나갑니다. 그때 캐롤라가 일어나고 그는 서둘러 그림을 감추죠. 그들은 또 다시 사랑을 나누는데, 그는 문득 지난 밤의 일을 떠올리고. 그는 캐롤라를 집에 혼자 놔둔 채 다시 한번 사건 현장으로 찾아갑니다. 사건을 수습 중인 경찰을 보고 다시 한번 꿈이 아님을 직시한 그는 곧바로 집으로 돌아오지만 캐롤라는 이미 어디론가 사라진 뒤였죠. 그날 이후 그는 온종일 괴물의 모습을 그리며 그날의 사건에서 새어 나오지 못합니다. 그때 누군가 그의 집에 초인종을 누르는데. Yeah. It's Carolla. 그것은 바로 캐롤라 여조. 그녀는 프레스터에게 엄청난 희소식을 알려 줍니다. I called a friend of mine. She owns a gallery down on Houston Street. I told her how wonderful I thought your work was. 캐롤라의 소개로 꿈에만 그리던 갤러리에서 전시회를 열게 된 프레스턴, 이제 부자가 된 그에게. 사건이 있던 날 같이 술을 마셨던 매독스가 찾아옵니다. Hey, nice work. Thanks. I'm Carola. Nice to meet you. Come on, let's go. You know something, don't you? Look, I told the cops everything I knew, which is exactly nothing. 프레스터는 매독스를 무시한 채 떠나버리고 어느새 10년이 흐릅니다. 이 kids ran me ragged. Ooh, there some party tonight? Preston and I are celebrating the 10th anniversary of the night we first met. And you're still on probation, mercenary wretch. y o 의 에이전트와의 관계도 회복하고 사랑하는 두 자식과 행복하고 성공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죠. 부부는 그들이 만난 지 10주년이 되는 날을 기념하여 둘만의 행복한 데이트를 즐깁니다. 그렇게 아내와의 데이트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프레스턴, 그는 모든 꿈을 이룬 듯 보였지만 사실 그는 아직도 그날의 기억에 시달리고 있었고, 그날 밤 결국 아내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기로 결심합니다. 아무도 마침내 10년간 짊어지던 짐을 털어놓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프레스턴. 그런데. What's wrong? You promised you'd never tell. You broke your promise, know, you idiot. I love you. I love please, please. Carla, please stop it. It's c h a n g e back. <laughs> 결국 그녀는 완전히 괴물로 변해버리고 그때 방 안에서 아이들의 비명 소리가 들려옵니다. I'm so sorry. I loved you, and I loved you too. 그렇게. 프레스턴이 사망하고 그들은 천장을 뚫고 날아가 지붕 위로 올라가고 그곳에서 가고일로 변하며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오늘 소개한 영화는 스티븐 킹 원작의 온니버스 영화 공포의 3일 밤에 실린 세 가지 이야기 중 가장 마지막에 나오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원래 어느 사이코패스 여자에게 붙잡혀 죽을 위기에 처한 한 소년이 죽기 전에 시간을 끌기 위해 여자에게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주는 형식으로 밴드 블론디의 보컬이자 비디오 드론 등에서 매력적인 연기를 선보인 데보라에리가 사이코패스 여인을 연기하였습니다. 또한 리뷰에는 싫지 않았지만 영화의 첫 번째 이야기는 누구나 아는 명배우 줄리아 무어의 영화 데뷔작으로 줄리아 무어뿐만 아니라 크리스찬 슬레이터, 스티브 부세미 등 캐스팅만으로도 굉장히 흥미로운 영화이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화의 본편도 한번 봐보시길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티븐 킹 원작의 또 다른 옴니버스 영화 캐츠아이도 한번 봐보시길 추천하며 리뷰를 마칩니다.